Hub and spoke, point to point, 누가 이겼을까요?
This is Sparta!
Hub and spoke, point to point, 어떤 분들한테는 지겹도록 들어본 단어일 거고요. 어떤 분들은 아, 나 태어나서 처음 들어보는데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무서워하실 거 없습니다. 우리가 중국집에 갔을 때 짬뽕이냐 짜장면이냐, 물론 볶음밥 선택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지만 그거 똑같이 항공에서 정말 중요한 전략 선택의 문제입니다. 왜 중요하냐? 인천공항, 지역공항, 아시아나 대한항공 같은 대형항공사, 저비용항공사, 에어버스와 보잉과 같은 항공기 제작사들, 이 양자의 싸움이 여기에서 출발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 hub and spoke. 어, 굉장히 말은 어려운데요. 쉽게 말씀을 드리자면 중심이 있고 이 중심을 가지고서 방사형으로 노선을 뻗어나가는 전략입니다. 이 전략은 미국이 칠십 년대에 어떤 규제 완화를 통해 가지고 항공산업에 대한 규제를 완화했습니다. 그때 시장에 대한 지배력을 가진 몇 개 기업들, 몇 개 항공사들이 좀 어려운 말로 과점 경쟁이라고 하는데요. 비용도 줄이고 수익도 창출할 수 있는 이러한 전략으로서 적용이 되었습니다. 수익을 늘리는 방법이라 이 부분은 중앙기지가 있고 자기가 시장에 대한 힘이 있기 때문에 이것을 통해서 수요를 더 창출한다는 얘기입니다. 쉽게 노선을 만들 수 있다는 얘기고요. 두 번째, 비용이라는 부분은 무엇이냐? 가장 이제 항공사들이 이익을 내기 위해서 중요한 방법은 비행기를 계속 공중에서 빙빙빙빙빙빙빙 활용하는 겁니다. 왜? 땅에 멈춰 있으면 그게 바로 돈이거든요. 이러한 부분에서 비용을 절감할 수 있다. 어려운 말로 말씀을 드리면 네트워크의 비용 보완성이라고 합니다. 보시는 요 그림에서 A에서 에이치 원으로 가는 사람이 있고 A에서 에이치 투로 가는 사람이 있고 에이치 원에서 에이치 투로 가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고, 만약에 항공사가 A에서 에이치 원을 거쳐 에이치 투로 간다고 했을 때 만약에 A에서 에이치 투로 가는 사람은 환승해야 되는 사람들이죠. 이 사람들 수요가 증가했을 때 항공사가 이 수요를 처리하기 위해서 해야 되는 비용의 증가가 점점 작아진다라고 한다면 그때 hub and spoke가 빛을 발휘한다라는 뜻이라고 어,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hub and spoke, 항공사들이 돈을 벌기 위한 전략이었죠. 또 다른 전략이 있습니다. Point to point. Point to point는 뭐냐? 막 연결하겠다는 거예요. 어떠한 점들을. 그래서 어, 숨겨져 있던 수요를 창출하겠다라는 전략입니다. 이러한 전략은 사우스웨스트 항공이 대표적으로 시작을 하였습니다. 뭐 에어아시아도 들어보셨을 거고요. 그래서 촘촘하게 다 연결하는 거예요. 상상도 못했던 노선까지 연결합니다. 어떠한 방법을 통해서 싸게, 무조건 싸게 합니다. 싸게 공항을 쓰고, 그러다 보니까 메인 공항을 쓰기도 하지만 어떠한 secondary 공항을 사용하기도 하고요. 심지어는 모 항공사는 기장이 조종사죠. 항공기 조종사. 어, 내렸다 뜰 때 청소도 합니다. 이 정도로 굉장히 극단적인 비용 절감을 통해 가지고 수익을 창출하는 전략입니다. 이 point to point 전략입니다. 빙빙빙빙빙빙빙 hub and spoke, point to point. 자, 이제 좀 어디 가서 아신다고 말씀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인천공항은 동북아 지역에서 넘버원 허브공항이 되기 위해서 정부는 여러 정책을 펼쳐왔고요. 또 이제는 균형 발전을 위해서 point to point 전략에 따른 지역공항 활성화 논의하고 있습니다. 자, 항공사 전략에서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델타, 사우스웨스트 보신 바와 같이 어떠한 네트워크 전략에 있어서 핵심 전략입니다. 대형 항공사, 저비용 항공사들의 이렇게 말씀하시면 좀 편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하나, 에이 삼팔공, 칠팔칠 항공기 제작사들도 굉장히 중요한 전략으로 접근을 했습니다. 그런데 에이 삼팔공 단종이라는 소식을 얼마 전에 들었었는데요. 지금 point to point 전략이 좀 우세해가는 추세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십구 터졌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백지가 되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그 얘기는 아직 승자는 결정되지 않았다. 승자는 지켜봐야 한다. 혹시 또 다른 볶음밥이 나타나지 않을까? 이 질문을 드리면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